빠르게 팩트만 알아보는 여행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피사의 사탑 역사와 놀라운 사실을 알아보겠습니다. 피사의 사탑은 피사 대성당에 딸린 높이 55m의 종탑으로 기울어진 모습으로 유명한 세계적인 관광명소입니다. 이 건축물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부실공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원래 멀쩡했다면 유명해지지 않았을 텐데 망가져서 유명해진 것이 특징입니다. 이 탑은 1173년에 공사가 시작되었지만 지반이 약해져서 기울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원인은 피사가 범람원 위에 세워져 지반이 약했고 탑이 하중을 견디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공사 중에 한쪽으로 기울어지기 시작했고 완공이 지연되면서 지반이 더 단단해졌습니다. 이 사탑은 일직선이 아니라 묘하게 휘어있는 모습으로 유명합니다. 이는 기울어진 모습을 보완하기 위해 공사 중에 의도적으로 꺾어서 올린 것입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기울어져서 결국 계획보다 일찍 공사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공사 완료 이후에도 탑은 서서히 기울어지며 500년 이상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2001년에 전면적인 보수 작업이 이루어져 현재는 안정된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탑은 여전히 약간의 기울임이 있습니다. 이제는 사람들이 탑에 입장하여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에 제한된 수의 인원만 입장할 수 있습니다. 탑은 계단을 통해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체력이 필요합니다. 그래도 탑의 높이는 피렌체의 두오모 성당 돔 전망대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탑은 건축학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 탑을 통해 건물을 공사할 때 지반의 중요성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후로 고층 빌딩을 짓게 될 때는 지반을 견고하게 하는 작업이 추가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피사의 사탑에는 몇 가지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이곳에서 실험을 했다는 이야기는 사실이 아닙니다. 그리고 제2차 세계대전 중에는 이 탑이 폭파되려고 했지만 폭파되지 않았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피사의 사탑 최종 완공은 1372년으로 거의 200년 가까운 시간이 걸렸습니다. 지금은 3D 모델을 통해서도 피사의 사탑을 확인할 수 있다는 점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피사의 사탑 역사와 놀라운 사실 소개를 마치며 더 좋은 정보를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